아, 왜 이렇게 등이 아프지? 뭔가 저기 찌뿌둥한 느낌. 약간 좀 누워 있어야겠다. 아, 편안. 아, 편안. 등이 편하다. 알겠죠? 여러분들도 등이 아플 때는 저기 누워요. 민간요법이야. 꿀팁 드렸으니까 휴방권 바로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시겠죠? 목소리 안 들려요? 들리잖아요. 거짓말 좀 치지 말라고요. 편안. 근데 채팅창이 안 보이네? 안 들린다고요? 아니 그럼 귀를 갖다 대세요, 스피커에. 예? 아니 스피커에 귀를 갖다 대면 되잖아요. 내가 입을 마이크에 갖다 대는 거랑 여러분들이 스피커에 귀를 갖다 대는 거랑, 예? 이게 좀 바뀌어야 되지 않을까요? 응? 아니 언제까지고 내가 마이크에 입을 대야 되죠? 여러분들이 스피커에 귀를 대세요. 그러면은 이제 우리는 좀 더 행복한 방송을 꾸려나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. 여러분들 피곤하지 않나요? 뭐요? 피곤하다고요?
윤슬님 100개 선물 감사합니다.
아이고, 윤슬님 100개 감사합니다.
캣.
침 뱉었어요?
가오님 100개 선물 감사합니다.
잠깐만.
찌루찌루 옹기종기 때문에 병원 가는 거잖아요. 어디서 구라핑이에요.
저기 빠져있어. 아까 침 뱉은 사람 나와. 안 되겠네. 응? 감히 침을 뱉어? 침을 뱉어? 응? 왜 한 글자씩 올라오는지 모르겠지만 채팅창이 잘 보이지 않네요. 뭐라 하시는 건지 모르겠지만. 설마 침 뱉는 거 아니죠? 돌아버리신 거 아니죠? 아, 근데 갑자기 <clears throat> 나 소원 생겼어요, 여러분들. 응? 이번 연도에 방송 켜서 그냥 이렇게 딱 방송하고 방종하는 거야. 하루. 존엔 개꿀일 듯. 사실상 정말 갑자기 소원이 생겼네. 나 버킷리스트 생겼어. 이제 이번 연도에 한번 방송 켜서 그냥 진짜 이렇게 누워서 그냥 방송 날로 먹고, 아, 날로 먹고는 좀 이제 어감이 이상하죠? 좀 와전될 수 있으니까 날로 먹고보다는 좀 편하게, 나의 하루는 나의 몸을 위한 방송을 진행하는 거예요.
슈원님 100개 선물 감사합니다.
아, 시원히 100개 감사합니다.
응, 안 돼요.
누워버리는 날. 예? 정말 개꿀 아닌가요? 그냥 이제 하루는 세상에 반항을 하는 날이야. 다 누워버리는 거지. 이건 한 사전 연습을 하는 거예요, 여러분들. 아, 마이크 뭐 쓰냐고요? 마이크 그냥 싸구려 써요. PC방에서 훔쳐왔어요. 진짜 대박. 이거 브금 있어야 돼. 완전 무서웠어요. 대박 사건이었어요. 뭐냐면 내가 오늘 늦은 이유는 진짜 무서워요. 대박이에요. 예? 때는 오늘 저녁이었죠. 내가 그 잠에서 깨고 그 어떤 사람이 이제 귀신을 봤다는 거야. 예? 아, 부분 너무 무섭네. 다른 걸로 틀게요. 네. 어떤 사람이 귀신을 봤다는 거예요. 예? 그것도 차 안에서. 근데 이제 그 차 주인은 따로 있어. 그 차 주인도 귀신을 봤다는 거야. 장거리 운전하는데 갑자기 귀신 튀어나왔대. 이제 그 얘기를 난 전해 들었지. 잠자고 일어나는데. 어? 근데 갑자기 이제 방송 시간이야. 일어나서 이제 방송을 해야 되는데 갑자기 몸이 가위 눌린 거야. 꿈에서. 예? 꿈이었어요. 그냥 가위가 눌렸는데 이제 문제는 내가 그 잠에서 깨고 가위에 눌린 거야. 그 얘기를 딱 듣고 나서 꿈 깨고 이 가위에 걸린 거지. 예? 몸이 안 움직여. 어, 큰일 났다 이거. 가위다. 귀신 보겠다 이거. 몸이 안 움직이는 거예요. 예?
수탉 잡는 암탕님 100개 선물 감사합니다.
아, 암탕님 100개 감사합니다.
뻥치시네.
진짜 리얼로. 그래서 이제 딱 등 뒤를 봐야 되는데 진짜 힘들게 어떻게
울찜양아치님 100개 선물 감사합니다.
닥쳐보세요.
날아올라라 주작이요.
들어보세요. 그 딱 뒤로 딱 돌아야 되는데 진짜 힘겹게 뒤를 딱 돌았거든? 근데 뭔가 서 있는 거야. 예?
근데 그냥 왔어. 몰라, 사라졌어 갑자기. 그래서 이제 방송 키려고 딱 왔는데 그 복도에, 우리 집 복도에 창문이 있단 말이야. 활짝 열려있고 막 비 오는데 활짝 열려있더라고. 아 뭐야 이거 누가 열어놨어. 문 닫고 방송 키러 딱 방음 부스에 들어왔지. 근데 아프리카 서버가 안 좋은 거야. 방송 켰는데 20명 들어와 있고 막 더 이상 안 들어오고 막 렉 걸려서 채팅도 안 쳐져. 뭐야 하고 의자 딱 기댔는데 갑자기 알람 소리가 들려. 꿈 깼어. 사실 그것도 꿈이었어. 그래서 지금 늦었다 하고 다시 일어나서 복도를 걷는데 진짜 리얼 또 알람이 울렸어. 또 깼어요. 이건 진짜 꿈이, 아 진짜 끝났어. 진짜 이렇게 해서 일어났어. 대박 아니에요? 대박 사건 아니야? 어? 꿈을 3번 꿨어요. 그래서 늦었어요. 현실이 어느 건지 몰라가지고. 예? 대박 아님? 로또 사도 되나요?